지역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분들을 스튜디오에 초대해 말씀을 들어보고 또 함께 공감해보는 오늘이사람 시간입니다. 세상의 모든 아이들은 존중받고 또 보호받아야 할 마땅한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잊을만 하면 발생하는 전 국민적인 공분을 사는 사건들이 있죠. 바로 아동학대 사건인데요. 오늘은 이 아동학대 피해자의 지킴이 역할을 하는 분을 모셔봤습니다. 대구 남부아동보호전문기관 송일수 팀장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대구에서도 아동학대 사건이 끊이지 않고 발생을 하고 있는데 한 해 몇 건이나 발생을 합니까?
네. 저희 2018년 기준으로 1,572건, 그리고 2019년 기준으로 해서 1,887건의 신고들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
네.
지금 2019년, 20년대를 아직까지 현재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들이 있어서 지금은 확실하게 답변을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네.
다만 지금 대구 지역에서도 이제 아동학대 신고들이 꾸준히 발생되고 있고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다만 이런 아동학대 신고건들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제 주변에서 아동에 대한 이런 보호라든지 아동학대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민감도 이런 것들이 매우 좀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주변에서 일어난 것들도 이제 무심히 지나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신고를 해주시는 경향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어쨌든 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네.
다만 실제적으로 발생하는 아동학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조금 줄이고 이런 것들이 좀 보호받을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구에서도 어쨌든 아동학대 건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남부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역할이 아주 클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 아동보호전문기관은 그 아동복지법상에 의해서 지금 설치를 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저희가 아동 학대 관련돼서 원래 이제 기존에는 그러니까 아동 학대 조사 업무와 그리고 아동학대 사례 관리 업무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병행을 했었었는데요.
네. 네.
지금은 이제 포용국가 아동정책에 의해서 이제 아동학대 조사 업무는 이제 각 구청으로 지금 이관되고 있는 상태고요.
네.
현재 저희 대구 남부아동보호전문기관은 아동학대 사례 관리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로 보시면 아동학대 사례 관리 같은 경우에는 언론이나 이렇게 좀 기사로 조금 많이 보시게 되는 그런 좀 심하거나 이런 학대 같은 경우에 사망까지 이르는 건들은 사실은 지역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고요.
네. 네.
대부분 사실은 이제 경한 수준의 아동학대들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는데 이런 사건들도 이제 원가정에서 보호되거나 시설로 분리되는 경우가 이렇게 좀 나눠지는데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개입을 해서 다시 한번 재학대가 발생되지 않고 그리고 아동들이 좀 잘 양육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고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만 네, 그 아동학대에 대해서 네, 그 경한 수준이라고 해서 사실은 아동학대로 잡히지 않는 건 아니고요.
네.
중하든 경하든 아동학대로 보고 경한 수준일 때 조금 더 큰 아동학대로 번지지 않도록 네, 저희가 이런 관리를 통해서 좀 재발을 방지하는 걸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이 사례 관리를 주요 업무로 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네.
아동학대 사례 관리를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네. 사실은 뭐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사실.
네.
네, 다만 이렇게 사망 사건처럼 이렇게 큰 것들만 아동학대로 조금 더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만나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아동학대가 발생이 된다고 하면 이 정도 심한 수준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나가서 이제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저희랑 함께 이런 관리들을 좀 풀어보자라고 얘기했었을 때, 아, 나는 그렇게 TV에 나오는 사람 아니다.
네.
그리고 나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아이들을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함께 이렇게 좀 교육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선택했는 것 뿐이다라고 조금 많이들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역할들은 이런 아동학대가 발생되었을 때 아이들이 조금 더 보호받을 수 있고 부모님도 좀 더 올바르고 좀 합리적인 훈육의 방법으로 훈육을 해서 아이들이 조금 행동을 변화시키고자 할 때 이런 것들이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하거든요.
네.
근데 뭐 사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마찬가지시겠지만 아동학대라고 이런 단어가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누구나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 방식이 조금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아동에 대해서 이렇게 행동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목적은 분명한데 사실은 그 목적과 상관없이 감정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들이 훨씬 더 많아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네. 예를 들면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좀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는데 뭐 심리치료나 뭐 심리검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 뭐 필요하면 의료적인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공하고 있는데 단지 아동학대의 관리를 받는다는 이유로 아, 저는 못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안 할래요. 거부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이런 부분에서 조금 많은 어려움을 조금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아무래도 이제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그쵸, 예산이라든지 뭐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지원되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서 또 아무래도 이런 거부들이 많다 보니까 거부하게 되면 사실 뭐 예를 들면 뭐 화상이라든지 이렇게 입게 되면 아이들이 의료비 지원을 해야 되는데 뭐 이것마저 거부해버리면 사실 비보험으로 해야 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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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되면 정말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거기에 대해서 인력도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뭐 각 지자체에서도 노력하고 국가에서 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조금 많이 부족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방금 예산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사실 이 피해자는 병원 치료도 받아야 되고 또 돌봄도 받아야 되니까 예산이 정말 충분히 필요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운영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네, 아무래도 지자체에서 기본적으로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네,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고요.
네, 네,
다만 저희 그렇게 지자체 예산이라든지 저희 뭐 이런 자체 예산만으로는 사실은 조금 운영이 분명히 좀 버거운 면이 조금 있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료비라든지 그리고 또 심리검사라든지 심리치료 파트로 들어가게 되면 사실은 이 학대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런 심리적인 손상 이런 부분들이 꽤 장기적인 치료를 요하는 것들이 조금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런 예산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저희가 조금 더 많이 노력해서 예산을 좀 받아서 이렇게 좀 치료를 하고는 있습니다.
네.
치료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례 관리를 통해서 많이 풀어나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사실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각 개인 분들도 계시고, 아니 뭐 그렇죠. 각 소상공인 분들, 이렇게 지역에 계신 지역민 분들께서 아, 이런 아동학대 현실이 굉장히 좀 참혹하고 내지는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하구나라는 거에 공감을 하셔서 저희 쪽으로 직접 연락 주셔서 이런 후원금을 좀 전달해 주시기도 하고요.
네. 네.
내지는 아, 이런 아이들은 조금 치료를 많이 지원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저희의 예산과 저희의 그런 도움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지금은 조금 더 많은 케어와 많은 치료와 많은 관리들을 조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이 피해를 받는 아동들은 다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24시간 아이 지킴이 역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남부 아동보호 전문기관 송일수 팀장과 함께했습니다.